2월 하야, 4월 대선 혹은 3월 하야, 5월 대선. 국민의힘이 질서 있는 퇴진이라며 이런 밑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마치 하야 예고제 같습니다. 누가 그럴 권한을 줬습니까? 대통령은 국민에게 위임받은 권한을 행사할 뿐 그걸 제3자에게 통째로 맡기거나 넘겨줄 수 없습니다. 거취 결정도 마찬가지입니다. 헌법적 질서는 즉각 스스로 물러나거나 즉각 법으로 물러나게 하는 것 둘뿐입니다. 지금 그 나라의 국정 책임자는 누구인가? 나라 밖에선 이렇게 묻습니다. 여러 명의 소통령이 국정을 담당하고 있다고 답해야 합니까? 법을 우회해 무질서와 불확실성을 연장시키지 말고 자신들이 그렇게 외쳐왔던 법치주의, 즉 법대로 합시다. 그게 곧 질서입니다.